그러면은 여기 말 나온 김에 내리막 퍼팅 좀 한번 알려줘요.
내리막 칠 때는 홀 앞에 세운다라고 쳐요. 이거를 넣으려고 치지 않아요. 넣으려고 치는 순간 힘이 엄청 들어가서 미스하면 무조건 3퍼팅이에요. 그렇게 하지 말고 홀 앞에 세운다는 느낌으로 쳐야 돼요.
세운다는 느낌으로.
네, 이 앞에 세운다는 느낌으로. 내리막이 지금 엄청 심하거든요.
느낌으로.
이 정도 보고
예. 세운다는 느낌으로. 아, <laughs> 간다. 우와. 오, 진짜.
진짜 세웠네. 이건 들어간 거예요. 예.
아, 그렇게 세운다는 느낌으로 늘라고 하지 말고.
예. 세운다는 느낌으로. 넣으려고 하지 않고.
나 해볼래, 나 해볼래.
예.
딱 홀 앞에 세운다는 느낌으로.
예.
딱 요렇게.
예.
오.
예. 넣으려고 하면 어차피 넘어가서 3퍼팅이 안 들어가면.
그러니까 세운다는 느낌으로.
앞에 세운다는 느낌.
예. 세운다는 느낌. 좋다.
세운다는 느낌.
좋아, 이거 좋아.
세운다는 느낌도 안 되시는 분들에게 또 하나 있어요.
이거 좋아. 아이, 뭐.
또 하나 있어요. 또 하나. 또 하나 뭐냐면은 중간만 보낸다. 세운다는 분이 안 된다는 사람들은
예. 좀 더 뒤에서 쳐볼까요, 그러면?
앞에 세운다고 했는데 길어.
중간.
중간만 보낸다고 생각을 하고,
예. 오,
홀컵 앞에 세운다 해서 되면은 그렇게 하시고요. 그게 안 된다 하면은 중간만 보내요.
지금 너무 좋은데? 약간 중간 보낸 느낌. 이야, <laughs> 다 가네.
이런 식으로. 다 가요.
중간만 보낸 느낌. 아, 너무 약했나 보다.
다 가잖아 그래도.
다 가긴 하네. 딱 중간. 오, 평상시 늘라고 할 때 이러면 망하는 거 아니야.
안 들어가면 이제 3퍼팅이에요.
그러니까 나는, 예.
이런 거 얼마나 쉬워. 이런 거, 아, 네, 오케이, 그냥 받아 칠 수 있는데, 이런 거는 이제 막 또 내기 치면은 또 이거는 또 아유 막 이러고 쳐고 막 3퍼팅하고 느낌.
막, 예. 앞에 세운 느낌이 진짜 괜찮은 것 같아. 나랑 맞는 것 같아요. 이거 앞에 세운다는 느낌이었어? 오, 다 가네.
응. 하지만 어떤 날은 앞에 세운다는 느낌, 어떤 날은 홀컵보다 한 20cm, 30cm 앞에 세운다는 느낌, 그것도 세다 그러면 중간까지만 보낸다는 느낌으로 치시면은 그날 우리 피디님처럼 78타를 칠 수 있을 것입니다.
너무 좋았어. 오케이.
괜찮았어요?
이제 한번 가시죠.
가시죠. Let's go, let's go.
오케이.